1번 카드 선택하신 분들은 에너지가 넘치고 열정 가득한 하루 보내실 것 같아요. 너무 무리하지 마시고요. 즐거운 나들이 계획도 좋을 것 같습니다. 2번 카드 선택하신 분들은 조금 현실적인 판단이 필요하신 하루 같아요. 감정도 중요하지만 그래도 현실적으로 이성적으로 잘 생각해서 적절한 판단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3번 카드 선택하신 분들은 오늘은 뭔가 혜안이 열린다고 하죠. 그동안 내가 보지 못했던 것, 알지 못했던 거를 깨닫게 되는 하루가 되실 것 같아요. 가장 중요한 것은 눈에 보이지 않는다는 걸 명심하세요.